화목난로 효과도 내면서 화목보일러 효과까지 볼 수 있는 화목난로 겸 보일러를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그런데 안녕하세요. 중년놀이터 midlife TV입니다. 오늘로써 초보 유튜버 31일차 여섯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 영상은 지난 2편에 걸쳐서 보여드린 화목난로 겸 화목보일러의 성능과 효과를 자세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화목난로가 아니고 화목난로 겸 보일러로 만든 이유는 난방 시간을 오래 지속시키기 위해서였습니다. 보통 시설 재배 하우스 같은 경우는 기름 보일러나 아니면은 전기를 이용해서 난방을 하는데요. 여기는 20평에 불과한 아주 좁은 비닐하우스고 지금 당장 수익이 나는 시설이 아니기 때문에 기름이나 전기를 이용한 난방은 할 수가 없었습니다. 화목난로의 경우는 그 불을 떼는 그 시간에만 난방 효과가 있고 잔열이 거의 없기 때문에 심야 시간에 난방 효과를 지속적으로 볼 수가 없는 단점이 있습니다. 화목 보일러를 설치하면 되겠지만 그 가격대가 수백만 원이고 그 크기도 어마어마합니다. 수익도 안 나는 이런 작은 비닐하우스에 화목 보일러를 설치한다는 것은 굉장히 비효율적인 것이고요. 저는 화목난로 효과도 내면서 화목보일러 효과까지 볼 수 있는 화목난로 겸 보일러를 생각했고 이렇게 만들게 됐습니다. 그런데 이 화목난로 겸 화목보일러의 성능과 효과를 확인해 보니까 제가 처음에 생각했던 것만큼은 기대 효과가 나오지 않았고 제가 기대했던 것의 한 50% 정도만 성공을 한 것 같습니다. 지금부터 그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전편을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이 아궁이 부분을 처음에는 철제로 이렇게 문을 제작해서 달았었습니다. 근데 지금 문을 떼어버리고 안 쓰는 김치통이 있어서 김치통 뒷면을, 바닥면을 그라인더로 잘라낸 후에 완전히 공기가 밀폐될 수 있도록 이렇게 밀폐 용기를 넣어놨습니다. 이 부분의 용도는 처음에는 이쪽으로도 공기 주입구 역할을 주려고 했었는데 조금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좀 부작용이 있어서 이 부분은 완전 밀폐를 하고 재만 청소하는 용도로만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이 부분이 화실입니다. 화실. 열이 가장 많이 발생하는 부분인데요. 제가 하나 간과한 부분이 있었습니다. 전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지금 이쪽 부분이 떠 있지 않습니까? 제가 벽돌을 절약하고 공기를 단축하기 위해서 나무 받침대로 이렇게 했었습니다. 여기 이렇게 기둥을 대고 벽돌을 쌓았는데 이 화실 부분이 워낙 열이 강하다 보니까 열로 인해서 나무가 타는 현상이 생겼습니다. 이렇게 나무가 불은 붙지 않으면서 이렇게 타들어가더라고요. 이 열이 워낙 강하다 보니까. 그래서 이 부분을 잘라냈습니다. 어차피 지금 이게 굳어서 뭐 밑으로 내려앉을 염려는 없기 때문에 불가피하게 잘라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 부분은 나무 투입구입니다. 나무 투입구를 이렇게 크게 만든 이유는 많은 양의 나무를 채워놓고 심야 시간에 좀 오래도록 연소를 시키기 위해서 이렇게 크게 만들었었는데, 나무 투입구 겸 공기 주입구 역할도 하고 있는 건데요. 공기 주입구의 크기와 이 연통의 크기를 보통 100대 80 정도로 한다고 합니다. 저도 유튜브에서 봤는데요. 공기 주입구보다 연기 배출구가 약간 작게 하는 게 가장 효과적이라는 말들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는 지금 약 한 2배 정도 됩니다. 왜냐하면 나무를 좀 더 많이 넣어서 오랫동안 타게 하기 위해서 투입구를 크게 했습니다. 대신 뚜껑이 있기 때문에 공기 주입량을 이걸로 조절을 하면 100대 80 조절은 충분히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했고요. 이 아래 입구를 밀봉한 이유는 이 공기 주입구가 크다 보니까 아랫부분에서 작은 틈에서 공기가 많이 주입이 되면서 이거를 많이 닫아도 공기가 이쪽으로 역류하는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래서 이거 하나만 가지고 공기를 조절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이 밑에 아궁이 부분은 완전히 밀봉을 한 것입니다. 아궁이 부분을 완전히 밀봉한 후에는 이걸 완전히 열었을 경우에는 간혹 연기가 역류를 하지만 어느 정도 조절을 하면 연기가 역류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은 그렇게 해결을 했고요. 원래 2차 공기 주입 구멍을 이 아래 또는 이쪽 아래에 설치를 해야 되는데 설계도도 없이 처음 하다 보니까 깜빡하고 설치를 안 하고 뒤늦게 높은 곳에 설치를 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효과는 좀 있는 것 같습니다. 물론 이 부분 가지고 완전 연소가 일어나는 거를 정확하게 입증하기는 어렵지만 저희가 연기 배출량이나 또는 이쪽으로 공기가 주입되는 현상을 볼 때 어느 정도의 역할은 하고 있는 것처럼 보였습니다. 이것으로 인해서 화력이 세지거나 온도가 많이 올라가거나 발열량이 많이 올라가거나 하는 거는 발견하기가 상당히 어렵고, 완전 연소를 위해서 설치했는데 그 목적은 어느 정도 달성을 한 것 같습니다. 이제 난로 효과를 충분히 주기 위해서 위에는 철판을 댄 것이고요. 화실 부분과 이 화덕 부분, 몸체 부분에 벽돌과 황토를 사용한 이유는 순간적으로 발산되는 열을 단열을 시켜서 그 열을 물을 데우는 데 사용을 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목적은 이게 온돌과 같이 달궈지면은 그 식는 시간이 굉장히 오래 걸립니다. 이 철판은 난로에 불이 꺼지면 2시간 안에 차갑게 식습니다. 이 벽돌과 황토는 저희가 테스트를 해봤더니 난로에 불이 완전히 꺼지고 나서도 거의 9시간, 10시간 동안 미열이 남아 있었습니다. 온돌과 같이 열이 천천히 식으면서 오랫동안 난방 효과를 지속시킬 수 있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제가 기대했던 효과의 50%만 달성했다고 말씀을 드렸었는데요. 그 이유는 이렇습니다. 이 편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처음에 가스통에서 나온 온수를 바닥에 깔려있는 보일러 엑셀 파이프에 연결을 했었습니다. 물펌프를 이용해서 온수를 강제 순환시켰었는데요. 난방 효과가 거의 없었습니다. 이 시멘트 바닥으로 뺏기는 열 때문에 도저히 저용량의 보일러 가지고는 그 온수를 감당이 안 됐습니다. 바닥에 연결된 엑셀 파이프로 가는 온수를 끊어버리고 대신 플라스틱 드럼통 3개에 물을 가득 채워서 저 보일러에서 발생되는 온수의 열을 이 물통 3개에 축열을 해서 이 열을 가지고 난방 효과가 몇 시간 동안 지속되게 하기 위해서 보일러에서 나오는 온수를 이 세 번째 드럼통으로 집어넣습니다. 지금 이 물인데요. 굉장히 뜨겁습니다. 이 뜨거운 물을 이쪽으로 집어넣고 드럼통 3개에는 하단에 파이프를 연결해서 물이 아래로 흐르도록 만들었습니다. 이쪽으로 들어간 온수가 두 번째, 첫 번째 드럼통으로 물이 흘러 들어가서 이 드럼통에서 다시 물펌프의 힘에 의해서 가스통 안으로 주입되도록 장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 물펌프는 이 위에 온도 센서를 장착을 해서 온도에 따라서 물펌프가 멈추도록 설정을 해놨습니다. 물이 부족할 경우에 이 탱크에 물을 공급해주는 장치가 되겠습니다. 이것은 가스통에서 파이프를 하나 더 빼서 간단한 세면용으로 온수를 사용할 수 있도록 별도로 수도꼭지를 하나 다른 겁니다. 뜨거운 물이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연통을 설치했는데요. 연통을 처음에는 저 위에서 바깥쪽으로 일직선으로 뺐습니다. 그런데 바깥 부분의 연통을 만져보니까 만질 수가 없을 정도로 굉장히 많은 열이 바깥쪽으로 나가고 있었습니다. 그 연통의 열을 조금이라도 실내에서 활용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연통을 이 아래쪽으로 빼서 바닥을 통해서 이쪽으로 다시 올라가서 저쪽으로 배출되게끔, 그래서 연통의 길이를 2.5배 이상 늘림으로써 이 열이 하우스 내에 많이 발산되도록 했습니다. 이렇게 설치했더니 바깥쪽으로 빠져나가는 열이 상당히 많이 줄은 것을 확인할 수 있었고, 또 난방 효과도 이 연통의 열로 인해서 그만큼 올라갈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외부 온도는 영상 7도, 저녁 7시인데 이제 불을 피우기 시작했습니다. 실내 온도는 9도, 외부하고 2도밖에 차이가 안 나네요. 장작은 보시다시피 엄청 많죠. 50kg를 준비했습니다. 자, 지금 막 불을 붙였는데 옆면 온도가 15도, 상판은 30도, 화실은 16도, 온수통 온도는 28도. 난로 피우기 전에 수온이 28도였는데 지금 35도, 약 7도가 상승했습니다. 10kg의 화목으로 3시간 만에 6.8도의 온도가 상승했습니다. 불을 지핀 지 약 5시간 반이 됐습니다. 불은 잘 타들어가고 있습니다.
온도를 한번 재보겠습니다. 300도가 넘네요. 측정 불가. 철판은 178도. 화실 부분 철판하고 온도가 거의 비슷하네요. 172도. 지금 시간이 밤 12시입니다. 난방을 7시부터 불을 떼기 시작했으니까 5시간이 경과된 시간인데요. 화목은 50kg를 준비했는데 지금 20kg 정도 뗀 것 같습니다. 뜨끈뜨끈합니다. 지금 45도 정도 됩니다. 쪽은 37도. 제가 전에 테스트를 해봤더니 6시간 정도 떼니까, 6시간에서 7시간 정도 떼니까 뜨끈뜨끈 하더라고요. 그리고 그 다음날 와서 9시간 경과된 후에 만져봤더니 그때까지 열이 남아있더라고요. 이 물통 3개가 전체 온도 상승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는지는 제가 정확하게 측정은 안 했습니다만, 아침에 확인했을 때 난로가 완전히 꺼져 있음에도 불구하고 외부와의 공기 차이가 7도 정도 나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은 10도 정도 차이가 나거든요. 지금 이 안에서 뭐 식물을 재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라, 물론 이제 겨울에 재배를 하긴 할 거지만 최소한 얼어 죽지 않게 영상 10도만 유지하는 게 목표였거든요. 이런 식으로 설치를 하니까 영상 10도는 그냥 무난하게 유지될 것으로 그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물론 강추위가 지금은 아니기 때문에 날씨가 뭐 영하 10도, 20도 떨어지면은 온도 차이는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 10도 유지는 무난하지 않을까. 연탄 난로를 뗄 생각이었는데 사실 그 비용도 만만치가 않거든요. 지금 불이 꺼진 지 9시간이 경과됐습니다. 지면 온도를 한번 볼까요? 바닥 온도가 16도, 화실 온도 9시간 경과 후에 46도입니다. 나무 투입구 쪽 온도 61도, 상판 철판 온도 앞쪽에 27도, 33도, 거의 다 식었네요. 철판 난로는 불이 꺼지면 금방 식어버립니다. 벽돌과 황토는 이 잔열이 상당히 오래 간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가스통, 물통을 이용해서 온수를 가열해서 여기다가 저장을 했었는데요. 밤새 9시간이 경과됐는데 불 꺼진 지 아직도 잔열이 남아있는 거로 봐서 실내 온도 유지에 어느 정도 도움이 되는 것으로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흔히 거꾸로 타는 보일러라고 하지 않습니까? 뭐 어떤 분들은 이제 거꾸로 탄다는 것은 자연의 섭리를 거스르는 거고 그것은 잘못된 표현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 분도 계신데, 뭐 그 말씀도 맞는 말씀이죠. 물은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흐르고 불과 연기는 낮은 곳에서 높은 곳으로 흐르는 게 자연의 섭리이죠. 그 말은 맞습니다만 지금 카메라로 자세히 안 보이지만 불길이 높은 곳에서 낮은 곳으로 빨려 내려가면서 타고 있거든요. 그래서 거꾸로 타는 난로다 이런 표현을 하게 된 것 같습니다. 이 상순이는 여태까지 참견을 하다가 피곤을 했던지 지금 세상 모르고 깊은 잠에 빠져 있습니다. 제가 떠들어도 깨지도 않네요. 그것도 꼭 제 의자에 올라가서 자고 있습니다. 상순아, 상순아. 결론적으로 말씀을 드리자면 30kg의 장작으로 6시간, 7시간 떼는 것은 다른 화목난로도 아마 비슷할 것입니다. 화목난로를 작업장이나 사무실에서 사용할 경우에 사람이 있는 동안 나무를 계속 떼면 난방에는 아무런 문제가 없습니다. 가정집에서는 화목난로를 보조 난방용으로 활용하기 때문에 잠자는 시간 동안 불이 꺼지더라도 다른 온수 보일러가 작동을 하니까 난방에는 문제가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저와 같은 소규모의 하우스의 난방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비닐하우스에서 자거나 철야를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사람이 없는 심야 시간 동안 화목이 불이 꺼졌을 경우에 잔열을 이용해서 다음날 일출 때까지 10도 정도의 온도를 유지하기 위한 용도로서는 어느 정도 효과가 있다고 생각을 하고 제가 확인을 했습니다. 저와 같은 용도가 필요한 분들이 얼마나 계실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한 번쯤은 시도해 볼 만한 것이고요. 그리고 또 하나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2편에서 보셨겠지만 저는 이 안에 온수 보일러 역할을 하는 보일러 관 대신에 가스통을 넣습니다. 가스통 대신에 온수 보일러에 사용하는 파이프를 이 안에 넣어서 온수를 가열한다 그러면 열 효율은 아마 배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합니다. 내년에는 이 철판을 드러내고 가스통 대신에 온수 보일러에 쓰는 금속관을 이용해서 온수를 가열할 생각입니다. 삼순아, 너 여기 엄청 뜨거워. 조심해야 돼. 오늘 12월 24일 8시 30분입니다. 사무실에서 꿀꿀한 일들도 있었고 코로나 때문에 사람을 만날 수도 없고 혼자 지금 제 놀이터에 와서 이 완성한 거 테스트도 해볼 겸 혼자 고기를 구워 먹어 보려고 합니다. 하나 먹어볼래? 어디다 줄까? 여기. 야, 참 코로나 때문에 혼자 이렇게 고기를 구워 먹게 되네요. 뭐 가족들하고 먹고 싶은데 가족들 집이 약간 좀 멀리 따로 먹는다 그래가지고 이 상추하고 쑥갓은 이 하우스 안에 심어 놓은 것들입니다. 술을 잘 먹지 못하는데 오늘 같은 날 술 한잔 하고 싶긴 한데 차가 있어가지고 못하겠습니다.
오늘은 영상이 조금 길어진 관계로 초보 유튜버 팁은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또한 준비 중인 컨텐츠가 여러 개라서 다음 영상 예고도 생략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까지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중년놀이터 midlife TV였습니다.